우리 992회차 4탄 번호 첫 번째 번호를 추천하는데요. 요즘 날씨도 춥고 또 델타, 코로나 델타보다 더한 바이러스가 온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항상 경제적인 면이나 안정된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열심히 건강을 지키면서 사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사는 방법. 자, 오늘도 힐링하는 마음에서 웃으면서 추천 로또 대왕한테 맡겨봅시다. 네, 992회차 첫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추천. 네, 37번. 네, 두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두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7번. 네, 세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세 번째 번호를 이어 추천하겠습니다. 네, 25번. 네, 이것도 2월수네요. 이번에는 2월수가 꼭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2월수가 안 나왔는데 2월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992회차 4탄 네 번째 번호입니다. 4탄 네 번째, 4탄 네 번째, 4탄, 4탄, 4탄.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와, 이거 큰일 났네. 어찌할까, 이거 어찌할까? 이거 어찌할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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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할까, 이거? 어머, 웬일이세요? 웬일이세요? 안 나올래. <laughs> 아니, 세상에, 왜 이러신데? <laughs> 왜 이러신데? 아, 참. 왜 이러신데요? <laughs> 네, 10번. <laughs> 네, 10번이 나왔어요. 10번. 네. 아니, 황금손, 로또대왕 황금손께서 왜 이렇게 화가 나셨나요? 화가 바짝 나셨습니다. 네, 33번 2월수를 뽑아주셨는데 화가 바짝 나셨네요. 네. 좋은 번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번호, 좋은 번호, 좋은 번호. 네, 27번. 네, 992회차 4탄 번, 50번, 34번. 야, 너무 여기가 너무 7, 10, 네, 21, 31, 27, 네, 네. 정말, 번호 당첨되는 게 너무 이상하게 나왔죠? 조합 잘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함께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37번, 7번, 25번, 2월수, 10번, 33번, 2월수, 27번, 34번. 네, 30번 정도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잘 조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